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우와, 진짜 청순하다. 얘들아, 이런 얼굴 어때?
우와, 짱 이쁜데?
후훗, 사실은 이런 얼굴이라고.
어, <laughs> 뭐지?
그럼 이런 얼굴은 어때?
우와, 짱 이쁘다. 내 여자친구였으면 좋겠다.
그럼 대랑아, 소개시켜줄까?
어, 좋지.
잠깐만, 화장 좀 지우고 쓱싹 쓱싹.
어, 놀래라.
어때, 어때?
무서운데?
얘들아 얘들아, 너무 이쁘지?
우와, 짱 이쁘다.
뭐야, 얼굴 전체를 보여줘야지.
<laughs> 알겠어. 짜잔!
<laughs> 입술이 왜 이래?
입술이 정말 매력적이지.
소세지 같은데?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성형외과 의사가 되어서 성형을 하는 게임 빅메이크오버 가져왔다고.
오, 우리가 성형을 한다고?
우와, 이쁘게 시술해보자.
오케이. 자, 그럼 오늘도 우리 다같이 신나게 출발해보자구. Let's go.
<laughs> 어? 환자분 오셨다. 어디가 고민이세요? 아하, 피부가 좀 더러우시다고요?
아, 더러워!
바로 시술 준비해드릴게요. 씨오투 레이저 준비. 찌.
시방아, 그걸 눈에다 하면 어떡해? 코에다 하면 어떡해?
너무 못생겨서 레이저를 한번 쏘아봤다 시방. 찌. 왼쪽 편평 사마귀 제거 완료. 찌.
왜 이러는 걸까요? 시방아, 그만해. 따가워하잖아.
쌍꺼풀도 만들어주고 오른쪽도 쭉 됐다. 쌍꺼풀 라인 완성.
돌팔이 의사세요?
자, 그럼 오른쪽 편평 사마귀 제거해주세요. 찌. 됐다. 완성. 우와, 완전 피부가 깨끗해지셨다. 과연 환자분의 만족도는? 우와, 별 다섯 개. 만족하셨다니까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이거 완전 꿀잼인데.
오, 다음 손님 오셨다. 어디가 고민이신지요? 어? 사각턱이 고민이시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갸름하게 여리여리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오, 사각턱이 엄청 심하시구나. 자, 그럼 깎습니다. 뼈를 쭉 깎아서 위에서부터 갸름하게 쭉 쭉 갸름하게
대랑아, 너무 깎는 거 아니야?
엄청 갸름하게 해드리기로 했단 말이야. 오케이, 오른쪽 완성. 자, 이제 왼쪽도 깎아주세요. 뼈를 깎아서 갸름하게. 그리고 코도 좀 깎아드릴까?
<laughs> 코를 왜 건드려? 돌팔이 의사 선생님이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왼쪽, 오른쪽 그 시술 전, 시술 후 어때? 확실히 이뻐졌지? 어? 표정이 왜 안 좋으시지? 환자분 만족도는 별 한 개.
되랑아, 얼굴이 완전 소멸됐잖아. 자, 다음 환자분 어떻게 오셨나요? 어? 얼굴에 수염이 많다고요? 그리고 치석 제거하고 싶으시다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술 준비. 아, 뭐야? 어, 왜 이렇게 더러워?
아, 더러워!
밑에 수염도 장난 아니야. 어. 자, 일단 치석 제거부터 찌 옆으로 위로 아래로 더러운 치석을 제거해 주세요. 오, 점점 깨끗해진다. 자, 앞으로는 양치 잘 하시고요. 성공! 자, 그 다음 시술. 아유, 여성분이 얼굴에 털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말끔하게 제거해드릴게요. 털을 쓱싹 쓱싹. 오, 다 되었다. Good! 멋지지만 위를 싹 정리해주면 완성!
야, 뭐야! 수염을 남겨두면 어떡해! <laughs> 뭐야! 수염 봐봐!
그래도 만족도가 별 다섯 개라고! big makeover 꿀잼!
어, 어서오세요, 손님. 별점 한 개 먹어. 사실은 다섯 개라그. <laughs> 꿀잼이니까. 어떻게 오셨나요? 눈썹을 좀 정리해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시술 준비. 우와, 눈썹이 완전 수검댕이 눈썹이라고. 말끔하게 정리를 해볼까?
오, 시방아, 눈썹을 다 없애면 어떡해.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 자, 그 다음 왼쪽 눈썹 시작해볼까? 깔끔하게 지저분한 눈썹을 제거해주세요.
오, 눈썹이 왜 이래?
자, 이제 완성!
<laughs> 뭐야, 눈썹이 왜 이래?
정말 눈썹이 멋있어졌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그럼 다음 손님.
어, 손님, 어떻게 오셨나요? 어, 속눈썹이 없으시다고요? 알겠습니다. 속눈썹 시술 해드릴게요. 눈썹을 잡아서 붙여주세요.
야, 되랑아, 거기다 붙이면 어떡해?
고털인가?
<laughs> 눈썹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다음 것, 이번 속눈썹은 오른쪽 콧구멍.
코털이 삐져나왔는가?
<laughs> 자, 여기다 붙여주세요. 그 다음은 중간. 오호, 오른쪽 눈 완성. 여기도 빠르게 붙여주시면 완성! 와우, 제대로 된 시술이었다구. 자, 그럼 우리 손님 만족도는요? 우와, 별이 다섯 개. 빅메이크오버 꿀잼. 꿈토이.
아, 손님 어떻게 오셨나요? 헉, 이번에도 털복숭이. 제대로 잘 오셨습니다. 제가 털 밀어드리는 데는 전문가죠.
꿈토이, 또 이상하게 하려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이번엔 제대로 민다고. 잘 보라고. 깔끔하죠? 쭉쭉. 자, 그리고 오른쪽. 이야, 깔끔하다.
아, 뭐야? 이게 또 끝이야?
설마 이게 끝이겠어? 자, 면도를 시원하게 해주세요.
오, 꿈토이 웬일이야?
자, 이렇게 깔끔하게 밀었다면 끝!
뭐야, 위에 수염 남아있잖아.
후훗, 일부러 남겨놨다고.
뭔 소리지?
하지만 별점 다섯 개라는 거.
어, 손님 오셨다. 자, 어떻게 오셨나요? 코가 너무 낮으시다고요? 알겠습니다. 코를 높여드릴게요. 작은 코를 잡고 쭉!
코가 너무 심하잖아.
그렇다면 적당히!
응, 아니야.
<laughs> 시술 완료! 수검댕이 눈썹은 제가 전문이죠. 자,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쭉 손을 따라서 쭉 쭉 다 없어지면 아, 깔끔하다.
눈썹을 없애면 어떡해.
오른쪽 눈썹이 깔끔하게 정리됐으니까 이제는 왼쪽 눈썹. 자, 깔끔하게 쓱싹 쓱싹 지워주세요. 지우개처럼. 아우, 깔끔해졌다. 코도 이뻐졌고. 자, 그럼 결과는
눈썹은 없고 코는 엄청 커졌어.
깔끔하게 성공! 재밌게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
어, 손님, 이번에 어떻게 오셨나요? 입술이 너무 얇으시다고요? 그리고 속눈썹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그렇다면 제가 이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입술이 도톰하게 필러를 주입해주세요. 자, 도톰하게.
<laughs> 입술이 그게 뭐야?
도톰한 게 매력있잖아. 자, 그럼 이제 눈썹을 붙여드릴게요. 끝이 가장 잘 살아나도록 붙여주세요. 호호호호. 그리고 눈썹을 어, 어떤 걸 붙이나? 아하, 이걸 잡아서 끝을 살려주세요. 오케이, 눈썹 시술 완료.
뭐야, 이게 끝이라고?
과연 그럼 우리 손님의 만족도는?
입술도 이상하고 눈썹도 이상하잖아.
<laughs> 너무 이쁘게 잘 됐는데?
그리하여 꿈 성형외과는 망했다고 한다.
자, 오늘은 big makeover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